국토교통부 철도차량 교육훈련기관 지정. 모든 가능성을 현실로. 송원대학교의 혁신은 계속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고흥군 보복성 인사와 관련한 파장이 커지면서 인사교류를 먼저 제안한 것으로 알려진 신안군이 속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영암군에 들어서는 국내 최대 규모의 태양광 발전단지를 두고 주민들이 재해 우려가 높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잦은 태풍과 갯병으로 김 작황이 부진한 가운데 보라털이라는 해조류까지 양식장을 덮쳐 어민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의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지적재산권으로 잇따라 등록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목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고흥군이 군수 발언을 외부로 유출한 육급 공무원을 신안으로 발령하면서 보복성 인사 논란이 일자 신안군이 먼저 인사교류 제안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인사교류 과정을 보면 고흥군의 해명에 석연치 않은 점이 많습니다. 김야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흥군청 육급 공무원 A씨의 신안 홍도 발령에 보복성 인사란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송귀근 고흥군수의 촛불 집회 폄하 발언이 외부로 유출됐고 A씨가 유출자로 지목돼 인사조치됐다는 겁니다. 고흥군은 보복성 인사가 아닌 인사교류였다며 신안군의 책임을 떠넘깁니다.
신안군에서 우리 군의 그 시설직 육급 한 명을 네. 그 파견 요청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한 명을 선발해서 보낸 셈입니다.
하지만 신안군의 입장은 다릅니다. 신안군의 제안이 아닌 협의를 통한 인사교류였다는 겁니다.
예, 저희가 요청한 것이 아니고 저희 신안군과 고흥군이 상호 협의를 해서 일 대일 교류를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고흥군이 먼저 인사교류를 제안했을 것으로 보이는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신안군청 공무원 B씨는 일월 이일자로 홍도관리사무소로 발령난 상황. 특별한 이유도 없이 닷새 만에 고흥군으로 인사교류됐습니다. 고흥군이 갑자기 인사교류 제안을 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이유입니다. 또 두 지자체 간 인사교류 공문에는 대상을 육급 시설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특정인을 염두에 두고 인사교류를 논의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흥군의 보복성 인사 논란이 전국적인 이슈가 되자 신안군이 고흥군을 위해 말을 아끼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지울 수 없습니다. 보복성 인사조치 의혹 논란 속에 섬은 유배지라는 잘못된 인식이 확산되면서 신안 지역 수많은 섬에서 근무하는 공무원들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MBC뉴스 김양훈입니다.
영암에서 진행 중인 국내 최대 규모의 태양광 발전단지 공사를 놓고 말썽이 일고 있습니다. 산 정상 공사장의 토사 유출 때문에 산 아래 마을에 물이 탁해지고 재해 우려도 크다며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과거 목장으로 쓰였던 해발 사백구십팔 미터의 영암군 활성산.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총 사업비 천사백억여 원의 태양광 발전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영암 태양광 발전 사업은 구십삼 메가와트 규모로 내륙에서 추진된 태양광 발전 단지 중에서는 국내 최대 규모입니다. 사업 부지 이백구십육만 제곱미터 가운데 백만 제곱미터에서 태양광 발전을 준비 중입니다. 산 아래 마을에서는 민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공사장에서 나온 토사가 흘러들어 계곡물이 흙탕물로 바뀌고 경사가 급한 사면이 무너지거나 바위가 떨어질 걱정이 크다는 겁니다.
비에 관한 대책이 전혀 세워지지 않는 상태에서 공사가 신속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이렇게 흙탕물이랄지 부유물이랄지 또 산사태 같은 현상들을 일으킨다고 봅니다.
본 공사를 시작하기 전 설치하기로 했던 침사지나 저류지 등 흙탕물 방지시설 열세 곳은 토목공사가 시작된 뒤 여덟 달이 지나서야 완성됐습니다. 그마저도 군 관리시설 쪽 상류를 중심으로 설치돼 정작 마을 주민들의 취수원과 토하 양식장을 향하는 다른 하천은 대책이 없다며 주민들은 반발합니다.
대책 세워달라고 요구를 했었죠. 작년 가을부터 음. 겨울, 가을부터 했었죠. 음. 근데 이제 이쪽에는 뭐 처음에 도면상에 계획이 없다 해가지고 하고 저쪽에는 지금 다섯 개 보를 막아서.
태양광 공사 현장 측은 토사 유출을 최대한 억제하고 있지만 나무와 풀 등 녹화 작업이 끝날 때까지는 어느 정도 피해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내려가는 물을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하겠다. 그리고 불가피하게 진짜 밑에 것이 하루에 이제 지나서 백오십 밀리미터 뭐 이런 식으로 오는 거야. 그거는 뭐 천재지변이지만 그 외 거는 최대한.
업체 측은 삼십 년 빈도의 강우를 감안해 재해 예방 대책을 세웠다고 설명하고 있지만 주민들은 벌써부터 태풍과 장마, 집중호우를 무사히 보낼 수 있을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현승입니다.
남녘바다에 김양식 어민들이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지난 가을 태풍 피해와 병균에 감염돼 김에 구멍이 생기는 갯병에 이어 성장을 방해하는 해조류인 보라털까지 덮친 건데요. 양식을 포기하는 어민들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박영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전남 해남군 화산면 앞바다 김 양식장입니다. 멀쩡해 보이는 양식줄을 올려봤습니다. 정상적으로 자란 곳과 비교하면 김 엽체가 거의 없습니다. 무성해야 할 김 엽체들이 보시는 것처럼 모두 떨어져 나가 버린 겁니다.
어민 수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포기하시는 분 있고, 지금 이 상태로 오면 지금 뭐 이, 지금 현재 이 발도 지금 뭐 앞으로 김을 채취하려는가 잘란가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지난해 가을 태풍 피해와 갯병에 이어 올 초 불어닥친 강풍으로 김 엽체가 탈락하는 피해가 누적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작년 이맘때보다 삼 도 이상 높은 수온 탓에 겨울바다 불청객인 보라털까지 김 양식장을 덮쳤습니다. 주로 짙은 황색을 띠는 보라털은 머리카락처럼 가는 해조류로 김 성장을 막아 양식을 망치고 있습니다. 생산량이 지난해 팔십 퍼센트에 그치는 데다 김 가격마저 낮게 형성돼 어민들이 이중 삼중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재고가 지금 상당히 쌓여 있어가지고 그 물량이 안 나가기 때문에 그 일반김 가격 형성이 지금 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수온이 계속되고 해조류 보라털에 대한 뾰족한 대책도 없어 올겨울 김 생산량 회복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영훈입니다.
전라남도가 도시의 경쟁력을 높이고 살기 좋은 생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도내 스물네 곳에서 추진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팔백구십오억 원이 투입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목포 보리마당과 목포 일팔구칠 개항문화거리, 나주 도란도란 만들어가는 역전마을 등 생활 편익 사업과 주택 정비, 중심 상권 활성화 사업으로 추진됩니다. 전라남도는 올해도 정부 도시재생 신규 공모에 열여섯 곳이 선정되는 것을 목표로 오는 삼월 전남 도시재생지원센터를 개설할 예정입니다. 신안군이 이천이십 년을 섬 지역 생존 가능한 응급환자 사망률을 낮추는 원년으로 선포하고 응급의료체계를 정비합니다. 신안군은 인구 쉰 명 이상이 거주하는 마흔다섯 개 섬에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헬기장을 확충하고 육지 근접형 섬에는 이송체계 확립에 최우선을 두고 면 단위로 구급차를 배치할 계획입니다. 또 암태와 하의도에는 기능 확대형 보건지소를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전남 지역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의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지적 재산권으로 등록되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당장 상품화되지는 않더라도 학생들이 미래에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호남 원해고등학교의 한 실습장에서 학생들이 쿠키를 만드는 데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쿠키의 주요 재료는 남아메리카가 원산지인 아마란스란 식물의 씨. 탄수화물이 적고 단백질이 많아 슈퍼푸드로 불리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아직 인지도가 높지 않은 실정입니다. 학생들은 아마란스를 직접 재배 수확한 뒤 이처럼 다양한 가공식품을 만드는 데 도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아마란스 잎을 이용해 장아찌를 만들어 이미 특허로 출원하기도 했습니다.
어, 굉장히 발전 가능성도 많고 좀 다른 사람들도 많이 찾지 않을까 싶어서 아마란스로 가공을 했어요.
학교에서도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지적재산권으로 등록하기 위해 창업 동아리를 만들고 스마트팜 등 첨단 영농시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상에 그런 창업하고 관련된 교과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한 교육과정 밖에 그 방과 후에 동아리, 창업하고 관련된 동아리를 개설해서.
지난해 전남 지역 특성화고에서 개발된 기술이 특허권이나 실용신안권, 상표권 등 지적재산권으로 모두 서른두 건이 출원됐습니다.
상표권 등록, 특허 출원을 해놓고 나면 음, 나중에 학생들이 성장했을 때 그런 것을 상품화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전남교육청은 올해 이 같은 창업교육 지원 사업을 중학교까지 확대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인재 양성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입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김선빈 선수를 잡았습니다. 안치홍 선수를 롯데에 내준 기아로서는 김선빈 선수마저 놓칠 수 없다는 부담 때문에 당초 예상보다는 높은 금액으로 에프에이 계약에 최종 합의했습니다. 우종훈 기자입니다.
안치홍 선수의 롯데 이적으로 홍역을 치렀던 기아 타이거즈. 안치홍 선수와 함께 키스톤 콤비로 활약하며 기아의 센터라인을 책임졌던 김선빈 선수를 사 년간 최대 사십억 원에 잔류시켰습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 십육억 원과 연봉 십팔억 원 등 보장금액 삼십사억 원에 출장 기록과 성적에 따라 최대 육억 원까지 옵션을 지급하는 조건입니다. 기아는 당초 이보다는 적은 금액으로 자유계약 협상을 진행했지만 김선빈마저 놓쳐서는 안 된다는 부담에 금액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막판 협상에는 조계현 단장이 직접 나섰습니다. 계약을 마친 뒤 김선빈 선수는 팬들과 구단에 감사의 뜻을 전하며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너무 늦게 계약해서 너무 팬분들께 너무 죄송스럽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clears throat> 계약을 늦게 한 만큼 올해 시즌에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팀을 떠난 콤비 안치홍 선수에게는 결정을 존중하고 응원하지만 함께할 수 없어 아쉽다고 말했습니다.
어, 올해 한 팀에서 오래 뛰고 싶었는데 지금 그게 아니니까. 그리고 치용이가 또 다른 팀 가서 또 더 잘했으면 좋겠고.
우여곡절 끝에 에프에이 협상을 마친 기아 타이거즈는 일월 중에 남은 재계약을 마무리 짓고 다음 달부터는 플로리다 전지훈련에서 새로운 키스톤 콤비를 찾는 등 시즌 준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
전라남도가 설 명절을 앞두고 오는 십칠 일까지 사흘 동안 수산물 원산지 표시 특별 단속을 실시합니다. 전라남도는 시군과 함께 권역을 나눠 대형마트와 재래시장, 음식점을 대상으로 원산지 거짓 표시, 미표시, 위장 표시 등의 행위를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목포소방서와 설 연휴를 맞아 다중이용시설 등 화재 취약시설 점검에 나섰습니다. 목포소방서는 목포역 등 화재 취약시설 쉰 곳을 대상으로 비상구 등 피난시설에 장애물이 없는지 여부를 점검하고 소화기 등 방화기구를 검사했습니다. 또 목포 관내 복지관 네 곳의 구조용 기구 등 피난기구 설치 여부를 점검할 예정입니다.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들이 지난해 이어 두 번째로 전범기업을 상대로 집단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번 소송에선 이십오 년 전 파산한 전범기업을 상대로도 손해배상을 청구해 이번 소송의 목적이 물질적인 배상이 아닌 진심 어린 사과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올해 여든세 살인 박영석 할아버지는 지금까지 아버지를 불러본 적도 실제로 얼굴을 본 적도 없습니다. 태평양 전쟁이 한창인 천구백사십이 년 노예노동으로 악명 높은 일본 홋카이도 탄광기선으로 끌려간 아버지가 붕괴 사고로 숨졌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도 아버지 얼굴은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에 참으로 어렸을 때에 너무나 슬픈 세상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길가에 돌멩이처럼 굴러다니면서 발길을 재면서.
또 다른 강제동원 피해자 유족인 김승익 씨도 아버지가 강제노동의 트라우마 때문에 한평생을 시달렸다고 기억했습니다.
나라를 잘못, 잘못 만났든지 시대를 잘못 만났든지 생각할수록 한이 맺히고 아버지가 살아 생전 때 이 한을 좀 풀어달라고.
이런 피해자들의 한을 풀고 일본 전범기업의 사과를 받기 위해 지난해에 이어 이 차 집단소송이 제기됐습니다. 이번 소송에는 지난해 근로정신대 시민모임이 모집한 강제동원 피해자와 유족 오백여 명 가운데 피해 사실 소명이 가능한 서른세 명이 참여해 미쓰비시 중공업과 홋카이도 탄광기선 등 여섯 개 전범기업을 상대로 배상을 청구했습니다.
홋카이도 탄광기선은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파산했지만 피해자들은 이번 소송의 목적이 물질적인 배상보다는 강제동원의 불법성을 고발하고 일본의 사과를 촉구하기 위해서 하는 걸 분명히 하기 위해 소송 대상에 포함했습니다.
홋카이도 탄광기선은 파산한 기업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모든 설명을 다 했습니다. 모든 설명을 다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결 공식적인 기록을 남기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것은 의미가 있는데 그래도 함께 하시겠느냐.
지난해 사월에는 피해자 쉰네 명이 일 차 집단 소송을 제기했지만 전범기업이 소장 송달 회신을 미루며 소송을 지연시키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단순히 돈 몇 푼이 아니라 그 잃어버린 세월, 그 다음에 돌아가시면서까지 그 가슴에 안고 있었던 그 부친이나 가족 한 이것 때문에.
집단 소송에 앞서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사이 근로정신대 피해 할머니 등이 개별적으로 제기한 소송도 이미 판결이 났거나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양금덕 할머니 등이 참여한 첫 소송은 지난 이천십팔 년 대법원에서 배상 확정 판결이 났지만 일본 정부와 전범기업이 배상 이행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다른 피해자 여섯 명이 제기한 두 번째와 세 번째 소송은 대법원의 최종 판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정근입니다.
전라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이 사스와 유사한 중국 급성 폐렴에 대해 이십사 시간 긴급 대응 체계를 가동했습니다. 이에 따라 급성 폐렴 의심 환자가 발생하면 메르스와 호흡기 바이러스 등을 신속하게 검사하고 질병관리본부에서 유전자 변이 여부를 확인하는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병원을 찾는 유사 환자의 가검물에서 급성 폐렴을 일으키는 인플루엔자와 호흡기 바이러스를 검사하는 감시 사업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올해 민간단체 인권 프로그램 지원 사업 대상자를 오는 이십일 일까지 공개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인권 프로그램 지원 사업은 여성과 아동, 다문화, 노인, 장애인 등 취약계층의 인권 보호와 증진을 위해 활동하는 민간단체 프로그램을 선정해 이백만 원에서 많게는 사백만 원씩 지원합니다. 순천시가 이천이십삼 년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최를 공식화했습니다. 오는 삼월 국제원예 생산자협회 에이아이피에이치 총회에서 승인을 받겠다는 계획인데 국제정원 박람회 유치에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박민주 기자입니다.
올초 열린 순천시 신년 브리핑. 순천시장은 이 자리에서 이천이십삼 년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유치를 공식화했습니다.
정원 박람회 십 주년이 되는 해인 이천이십삼 년 두 번째 국제 정원 박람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승인을 받기 위한 후속 절차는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제정원박람회 승인기구인 에이아이피에이치, 국제원예 생산자협회가 다음 달 십일 일부터 사 일간 현지 실사에 나섭니다.
현지 실사가 끝나면 오는 삼월 미국에서 열리는 에이아이피에이치 제칠십이 차 총회에서 이천이십삼 년 국제정원박람회 승인 여부가 결정됩니다. 순천시는 총회 승인을 거쳐 오는 칠월 기획재정부에 국제행사 최종 승인을 받을 계획입니다. 순천만 국가정원과 봉화산, 원도심, 동천과 하포 와온해안을 서로 연결해 순천형 정원가도를 만들겠다는 기본 구상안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국제원예 생산자협회 총회에 앞서 의회 동의 절차를 보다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시민들에게 어떤 그 동의를 좀 얻고 또 의회도 동의를 얻어서 시비로만 할 수 있는 국비가 과연 지원될 수 있는 것인지 정확한 그 사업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백사십만 명의 관람객이 찾은 이천십삼 년 정원 박람회. 박람회 개최 십 년 만인 오는 이천이십삼 년 다시 정원 박람회를 개최하기 위한 순천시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주입니다.
무안군이 이용자 편의와 눈높이에 맞춘 군청 홈페이지를 새로 선보였습니다. 특히 최근 오 년간 이용 현황을 분석해 자주 찾는 항목을 메인 화면에 배치하고 이용자 입력 패턴에 따라 추천 페이지와 즐겨찾기 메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디스플레이 종류에 맞춰 최적화된 형태로 자동 제공하는 반응형 웹도 구축돼 콘텐츠 접근이 쉽고 편리해졌습니다. 백십팔 년 전통의 함평 우시장이 올해부터 매주 화요일에 개장합니다. 함평 우시장은 지금까지 오일장 개장일에 맞춰 우시장도 문을 열었으나 요일별 개장 추세에 따라 전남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매주 화요일 개장하기로 했습니다. 또 별도 운영됐던 비육, 권시구과 송아지 전자 경매일도 합쳐졌으며 경매일 별출하 마리수가 일정치 않았던 문제도 이번 통합으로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완도 청산도 슬로 걷기 축제가 오는 사월 사일 개막해 삼십이일 동안 청산 완보, 나비야 청산가자, 청산도 구들장논 체험 등 오십여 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지난 이천구 년 아시아 최초 슬로시티 선정을 기념해 시작한 청산도 슬로 걷기 축제에는 지금까지 칠십칠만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진도군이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 진도 아리랑몰 가입자가 육 개월 만에 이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유월 개통한 진도 아리랑몰에서는 구기자와 울금, 검정쌀 등 백육십이 개 품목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오는 십칠일까지 화순에서 학교급식 전담 인력 삼천여 명을 대상으로 정기 안전보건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목포 해양경찰서 신임서장 정영진 총경이 완도해경 신임서장에 박재수 총경이 취임했습니다. 신임 목포 완도해경서장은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해양주권 수호를 위한 공권력 확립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희망 이천이십 나눔 캠페인에 참여해 주신 분들입니다. 강인규 씨 십만 원, 김건우 씨 육십오만 이천 원, 신준배 씨 오만 원, 이인회 씨 십만 원, 최수웅 씨 십만 원. 산정동 주민자치위원회 삼십만 원, 신학 일, 이 십사만 원, 남학 사 리부터 구 리까지 삼십만 원, 청호마을 이십만 원, 정광균 씨 십만 원, 유촌리 사십오만 원, 김영태 씨 십만 원, 수학마을 이십만 원, 이곡 상리마을 십팔만 원, 조진마을 십팔만 원, 여흘리 삼십만 원, 존포리 삼십만 원, 감봉리 부녀회, 구동리 부녀회, 궁항리 부녀회 각각 십만 원, 도장리 부녀회, 동백리 부녀회, 동송리 부녀회, 상화전리 부녀회, 소랑리 부녀회 각각 십만 원, 신평리 부녀회, 용항리 부녀회, 월송리 부녀회, 일정리 부녀회, 죽동리 부녀회 각각 십만 원, 석치리 부녀회, 충도리 부녀회, 하화전리 부녀회 각각 십만 원, 금곡리 삼십오만 원, 김민재 씨 오십만 원, 넙고리 삼십일만 오천 원, 우두리 오십만 원, 장영리 칠십만 원, 구들장논 보존협의회 삼십만 원, 당리 사십만 원, 도총 일 리 칠십만 원, 동촌리 삼십삼만 육천 원, 양지리 이십만 원, 양하 여자 경로당 오만 원, 남성 마을 이십팔만 원, 북평면 새마을 지도자회 십만 원, 서호마을 구만 원, 오산마을 팔십만 원, 용수마을 이십일만 원, 이진마을에서 팔십오만 이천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희망 이천이십 나눔 캠페인은 목포 엠비씨를 직접 방문하거나 농협과 광주은행 계좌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안군청 홈페이지 조직도 관리가 허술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신안군은 홈페이지 조직도에 업무 담당자 이름과 사무실 전화번호를 공개하고 있는데 일부 사무실 전화번호는 길게는 육 개월 넘도록 잘못 기재돼 있어 민원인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신안군은 인사이동 이후 일부 수정 안 된 부분이 있다며 빠른 시일 안에 정비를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아침도 어제만큼 춥겠습니다. 목포의 아침 기온은 영하 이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에도 삼 도 선에 머물며 종일 춥겠고요. 당분간 비슷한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어제 눈이나 비가 내린 곳은 도로가 얼면서 길이 미끄럽습니다. 보행자와 운전자 모두 조심하셔야겠고요. 점차 대기가 건조해지고 있어 화재 예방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전 지역 기온이 영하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함평은 영하 사 도, 영암은 영하 오 도를 보이고 있고요. 낮 동안 삼 도에서 오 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따뜻한 옷차림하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강진과 장흥의 아침 기온 영하 사 도로 출발하고 있고 낮에도 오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흑산도 홍도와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오 도가 되겠고 물결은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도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오십이 분입니다. 당분간 별다른 비 예보 없이 구름만 지나겠고요. 토요일까지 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이가탄 뭐가 다를까요?
성분부터 다릅니다.
효과도 다르죠. 국제학술지에 게재되었다는 점이 다르.